단체 단체 포토타임 한 번만.
와, 소연님 눈부셔. 야, 소연님 눈부셔. 와.
거의 몇 개만 줘주세요.
와, 워킹 죽인다. <laughs>
일, 이, 삼.
시크하게. 오, 시크하게. 오, 시크 있게. 시크하게. 오. 오.
뭔가 좀 강한, 강한 기분인데.
오.
야.
엣지 있게.
솔민 느낌 있어. 오. <laughs> 오.
아니 근데 영어는 좀 다르다.
허물해. 와.
아니, 목만 아프게 그렇게 하지 말고 영어.
와! 허물해.
어, 원하는 거 얘기해줘.
귀요미.
귀요미?
매력적인 거.
애교.
매력적인 거.
매혹적인 거.
뭘, 뭘 먼저 할까?
그러면 귀요미, 귀요미 매혹적인 거 래퍼 같이.
래퍼 같이.
상어 가족. <laughs> 상어 가족.
귀여운 래퍼.
일단 지금 귀여운 거 갈게요. 귀여운 거. 하나,
상어 가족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와, 귀엽다.
이제 매혹적인 거 할게요. 매혹적인. 하나, 둘, 셋.
혜인아 뭐했니 방금? <laughs> 혜인아 뭐했니 방금? <laughs> 매혹적인 거라며 뭐야? <laughs>
유정 언니 단독이지.
헐. <laughs> 헐.
Yo, 오늘 마이크 상태 좋지 않지?
좋지. 월.
뭐 있어?
언니 도와줄게. 언니 미안해. 언니 미안해. 미안해. 내가 너무 그랬지? 잘했다.
랩 잘하는데?
어, 진영이 한번 해볼래?
얘네 둘이가 제일 나쁜 애들이야.
응? 랩?
어, 한다. 준비한다.
아, 나 어려워.
진영 준비한다.
오, 오, 둥둥 따, 어디 와.
아, 이거 이런 느낌이야?
쉽지 않아요. 저기요.
나 믹서에 흐르고 있어요.
어, 랩, 랩 좀 해, 하셔야죠.
아, 막상 하려면 쉽지 않지. <laughs>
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프지 마. 감기 조심해.
나레이션 아니에요?
자, 이제 순서대로 <laughs> 소연이, <laughs> 소연이 한다.
옛날에 불후의 명곡에서 널 떠나버릴 거야 아시는 분 계세요?
<laughs>
알지 알지.
다른 게 보여.
널 떠나버릴 거야. 제일 크게 웃었어. 기억할 거야.
이게 매력이지, 진영.
아, 어떻게 감동사 됐어.
아, 목 아파.
감사해요, 여러분. 여러분, 여러분.
와!
이런 거에도 반응해주다니. 다음에 조금 더 그, 이렇게 조금 더 소리 꽂히는 마이크 있으면 더 잘, 잘 해드릴게요.
다 해줘, 다 해줘.
그래, 내일이네. 내일 해야겠다.
네.
아, 근데 라떼들 진짜 감기 조심해요. 알겠죠? 감기 조심하고 손, 손 닦고 가요.
그래, 이미 걸린 분들 많아. 어떡해. 여러분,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, 아. <laughs>
와.
수고했어, 나의 하루야. 고생했습니다.
안녕.
그리고 내일도 만나야 되니까 퇴근합시다.
네,
고생했어요.
고마워요, 진짜. 조심히 가요.
고마워요.
연예인 사랑해.
그래. 나도 이거 치우고 가.
안녕.
안녕.
와. 안녕. 손 잘 걸어. 와. 와. 안설명 잘 가.